무일푼에서 재벌이 된 사람의 비밀. 누구나 부자가 되기를 꿈꾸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부자가 되기를 하늘의 별 따기라고 생각해버립니다. 만약 당신에게 부자가 되는 비밀을 알려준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자를 결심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부자가 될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소득을 늘리거나 돈을 많이 벌겠다는 결심을 새롭게 해보는 것입니다. 결심을 하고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돈을 버는 일의 시작입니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대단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구체적인 목표를 그려보는 일은 하지 않기 때문에 부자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면 얼마까지 벌고 싶은지, 이루고 싶은 성공이 어떤 모습이고 직업이나 환경의 형태는 어떠한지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좋은 사람, 행복한 사람, 훌륭한 사람과 같이 막연한 생각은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이것을 객관화하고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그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여행을 떠난다고 했을 때 여행 갈 곳을 정하는 것, 잠을 잘 곳이나 먹는 음식, 가보고 싶은 장소 등과 같은 구체적인 목표는 반드시 세워야 합니다. 하지만 여행을 가는데 어디로 갈지, 무엇을 먹을지, 잠은 어떻게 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도 없이 떠난다면 즐거운 여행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인생이든 사업이든 방향이 정해지지 않았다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기는 어렵습니다. 목표를 명확히 정하고 그것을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 목표를 현실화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한다고 하면서도 목표 자체를 잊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표에 대한 생각을 끊임없이 자각하는 현실적인 방법이 필요합니다. 종이에 써서 붙인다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수시로 이야기한다거나 휴대폰 바탕화면에 띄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생각은 물리적 힘이라고 합니다. 성공 여부는 목표에 관한 생각을 어떻게 머릿속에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 생각을 효율적으로 해내는 사람이 결국 성공하게 되고 세상을 이끌고 지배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원하는 꿈이나 목표가 있다면 그 꿈과 목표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생각하고 생각의 끈을 절대 놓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습관입니다.